지사 당선 후 첫 경찰 출석이십니다. 심경이 어떠신가요?
이 귀한 시간에 제가 도청을 비우게 돼서 우리 도민 여러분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김부선 씨가 오늘 페이스북에 저 빼느라 수고하셨다 이런 글 올리셨어요.
그거는 뭐 다 경찰에서 조사하면 밝혀질 일이고, 뭐 인생지사 다 새옹지마 아니겠습니까? 저는 행정을 하는 데서 권한을 사적인 용도로 남용한 일이 없습니다. 사필귀정일 것이라고 믿습니다.
또 경찰 수사에 좀 불만 있으시다는 그동안 입장 밝히셨잖아요.
그만하겠습니다. 모든 경찰이 그러는 것은 아니겠고 일부 경찰이 오버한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결국 순리에 따라서 진실에 접근할 것이고 진실에 접근해서 합리적인 결론이 날 것으로 확신합니다.
이재명 죽이기라는 프레임에 대해서는 지사님이 직접 좀 이야기 듣고 싶은데.
이 말씀은 꼭 한번 드리고 싶어요. 이런 사건에 대한 관심보다는 우리의 삶을, 나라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바빠서 이제 그만 조사를 받으러 가겠습니다.
당내 세력.
당은 국민의 것입니다. 누가 누구에게 나가라고 할 수 없죠. 이 당이 국민의 것인데 누가 누굴 보고 나가라고 합니까?